안녕하십니까. 창원시장 안상수입니다. 그동안 시민 여러분과 소통하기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. 각종 민생 현장을 방문해 시민들의 얘기를 직접 들으면서 정말 즐거웠던 순간, 때로는 가슴 아픈 순간도 있었습니다. 그럴수록 더 열심히 시민 여러분 속으로 들어가려 노력했습니다. 젊은 학생들과 함께, 또 근로자들과 함께, 상인들과 함께, 하지만 더 많은 창원 시민 여러분과 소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마산 창동예술촌 아트센터를 방문했을 때 제 초상화가 걸려있는 것을 봤습니다. 그리고 초상화 속의 안상수는 제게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. 정말 시민들과 잘 소통하고 있는가? 그래서 이번에 시민 여러분과 직접 소통할 기회를 마련했습니다. 문화예술특별시, 창원광역시 성격, 첨단 관광산업 투트랙 등 창원시 비전에 대한 얘기, 또 저와 함께 나누실 분은 7월 1일 오후 5시 페이스북 안상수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